안녕하세요. 오늘은 두 달째 축구를 못하며 우울해하고 있다가 아침에 끝 번개로 진행하게 된 기본기 연습 영상입니다. 사 인 한정으로 야외 풋살장을 이용할 수 있어서 기본적인 리턴 패스, 드리블, 턴 세 개 부분 연습하며 오랜만에 힐링 축구하고 왔습니다. 먼저 리턴 패스 연습입니다. 패스를 받을 때 순간적으로 수비수를 떨어뜨리고 나와서 리턴을 내줍니다. 실제 경기에서도 패스 후 끝이 아니죠. 멈추는 것이 아니고 바로 다음 동작으로 이어갑니다. 마지막, 몸을 열어서 전방으로 퍼스트 터치 후 슛 또는 전환 패스로 마무리하면 됩니다.
그래야 너 훈련할 때 잘 오는 거야. 잘 주라고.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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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 어. 예측하지 마, 예측하지 마. 그렇지. 야, 공격수면 꼬리는 넣어야지.
<laughs>
스텝은 어려워도.
기만이가 제일 필요한 거네.
그렇지. 이거 하는 거야, 환희 계속. 환희야, 네가 줘. 좀 더 멀리 와, 환희야. 너무 가까워. 더 잔발, 더 잔발. 나이스. 좋아, 리턴 좋아. 리턴 좋아. 아니야, 그거 정해져 있지 않아. 상황에 맞게 여는 거야. 패스가 입맛대로 오지 않아.
체력 훈련 개쩌는데 이거?
다음은 기본 드리블 연습입니다. 수준에 맞게 인사이드 드리블부터 발바닥, 아웃사이드 등 복합적으로 연습했습니다.
이렇게? 이렇게?
형 근데 이제 템포를 그래서 좋은데 그렇게 해도 되는데 어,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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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
팬텀 하듯이.
아, 오케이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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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
그쵸? 우와! 야!
자세, 자세. 낮춰 더.
자세 좀 무릎, 무릎만 낮춰요, 무릎만.
더 낮춰, 더 낮춰.
저는 이런 연습을 처음 해봤는데요.
그죠?
생각보다 쉽지 않았습니다. 너무 어려웠어요. 빠른 속도, 잦은 터치보다 천천히 터치를 정확하게 하고 스텝을 잘 딛는 것이 중요합니다.
하나, 하나.
아, 힘 풀려.
하나 봐봐, 여기서. 그대로 앉기만 해봐. 그 상태에서 해. 어, 진짜 그 상태에서 해. 그럼 잘.
그렇지! 좋아, 좋아. 천천히 해, 침착해.
어, 천천히.
천천히 해. 나, 나 방금 아웃사이드 할 때처럼 터치 하나하나 밀어.
그렇지.
살살 밀어. 때리지 말고.
앉고.
아니, 아니. 이거 바꿔 할게. 다음 발바닥 한번 보여줘. 앞으로 미는 발바닥. 그냥 말. 저 저거에 있는. 알겠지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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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내 몸은 계속 공은, 공은 내 앞에 있는 거야. 옆에서 끌어오지 말고 내가 돌면 돼. 이렇게. 이해돼? 네. 간다. 더 낮게, 더 낮게.
우와.
형 인사이드.
야, 신기하게 한다.
아니, 앞으로 미는 거야.
아, 이거 해봐, 이거.
그런 볼도 근데 발목 힘만 있으면.
툭, 툭, 탁, 탁,
야, 여기 잠바하다 힘 다 빠져.
두 번에 한 번이요?
두 번이야, 두 번. 탁, 탁.
툭툭 치고 딛고. 그렇지, 좋아.
진짜 빨리 안 해도 되니까.
네.
그래서 진짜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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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
공을 많이 건드리지 마. 아니야, 오히려 안 건드려도 돼.
어. 아.
그렇지. 그렇지. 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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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. 아, 나 이게 제일 어려워.
잘한다. 잘한다.
네.
인사이드 할 때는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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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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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 이렇게 하라 했잖아.
네. 네.
이거는 템포 무조건 똑같아. 툭, 툭, 탁, 탁, 툭, 툭.
그리고 인사이드 두 번 쳤으면은 인사이드 두 번 쳤지.
네.
그러면 왼발을 멀리 둬야 돼.
아.
왼발을 멀리 빵 딛고 이렇게 치고 여기서 또 많이 따라가지고 많이 딛고.
아. 아.
축구는 다 왼발 디딤발로 하는 거야. 치고 멀리 아웃사이드 치고 다 많이 가지고. 오케이. 그렇지, 좋아. 다, 다 나오네. 탁 치지 마요. 인사이드 꺾을 때 탁. 좋아. 좋아, 좋아.
Good.
좋은데? 천천히, 천천히. 끝까지 천천히.
툭, 탁, 탁. 그치.
공을 안 쳐도 될 만큼 살살.
어, 나 발목 나갈 뻔했어.
그냥. 봐봐. 터치를 많이 해도 멀리 안 가잖아. 음.
야.
뭐, 너지 해라.
탁, 탁, 탁.
Good. 아, 실수가 괜찮아, 실수가 괜찮아.
바로 출발해.
무릎 더 낮춰, 무릎 더 낮춰.
출발, 출발해, 출발해.
Good.
어. 안정적으로. 애기 다루듯이.
전발 다시 주고 이렇게 하다가 공 방향 보고 탁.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?
정면 보려고 하는 거잖아.
마지막 터닝 연습입니다.
어, 오른발 앞.
지공 상황에서 공격수에게 전진 패스가 들어갔을 때 사용하면 좋으며 다른 상황에서도 수비수를 떨어뜨리기 위해 이동 트래핑으로 사용해도 좋습니다. 상대 수비수를 등지고 있는 상황에서 공간 패스가 아닌 발 밑으로 패스를 넣어주어야 합니다.
어. 팔꿈치, 팔꿈치.
근데 이게 어떤 상황에서 하는 거예요? 그러니까 어떤 위치?
아니, 속도감이 없는 거야.
그냥 죽어있는 상태, 죽어있는 상태에서 난 패스가 왔을 때
경기에 속도감이 없는 거야. 지공 상태에서 미드필더가 존나 돌려. 그럼 이렇게 서다니잖아, 붙어가지고. 그러다가 붙으면서 해! 딱 걸어서 가는 거야.
안 줘도 되는 거고 저 주면 주는 거고.
그렇지. 그러니까 막 이런 움직임이 아니잖아. 무조건 뻗치는 거라고. 지공 상황에서 이러고. 어쨌든 슬슬 돌 때 그냥 내가 먼저 묶고 등지다가 꺾고 가는 거야. 네가 네가 만들고 달라는 거야. 미드필더 타이밍 보고 공 잡고 고개 들었어. 헤이! 딱 주고 돌고. 아니, 뭔 말인지 알지? 여기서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오른발이 나와 있지만 이렇게 가라는 거잖아.
이거잖아, 그러니까. 어, 맞아. 보면은
어, 그치, 그치. 그치. 기다렸다가 내 몸 왔을 때 가라고. 여기 앞에서 치면 아무리 쳐도 흐르거나 옆으로 와.
어, 간다.
예. 와.
좋은데?
이번 진짜 뺏어봐 그러면.
오케이, 아 진짜.
<laughs> 수비 잘하네.
어, 아니, 빼다.
수비 잘하네.
다시, 다시, 다시.
오케이.
진짜 그게 뭔, 뭔 느낌인지 안 다치게만 안 다치게.
나이스.
이게 우리가 지금 인사이드로 다 예측하고 있어서 수비가 쉬운 거지.
이건 반응 못한다. 어.
두 개만 있어도 뭐 헷갈려서 못 막아.
네.
나이스.
네.
우와, 나이스. 잘 끌었다.
이게 잘하면은 공이 안 보이네.
방금 좀 자세 어려웠는데도 잘 끌어왔네.
오!
좋아. 좋았다.
아직 많이 부족한 실력이지만 하루 연습한 것만으로도 이해도가 확실히 올라간 것 같습니다. 빨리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꾸준하게 연습하며 다시 행복 축구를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오, 씨.